실시만 들어오겠다. 밖에 갔다 와서 힘들다. 윤희야 hi. 또 뭔데? 에? 슈바랑 윤지는 그럴 친구 아니야. 너 거짓말 아니야? 윤지야, 너 내 뒷땅 안 깠지? 우주가 어? 어? 윤지야, 우주가 너가 내 뒷땅 깠다고 해서. 아니면 미안. 그래, 슈바 너 잘했다. 너 내 뒷땅 안 깠지? 우주 이간질 하나봐. 그럼 작전 짜는 중. 윤지, 슈바, 최리 구독. 뭐야, 예리 안 나왔어? 야, 우주한테 말하지 마. 그럼 다들 내일 봐, 빠. 복수하는 날. 팅팅. 당근. 윤지야, 나는 이간질 애가 제일 싫어. 아니, 너 찔렸니? 그러디. 아이고 참, 이간질이 재밌어서 그래? 윤지야, 그가 잘못한 기가 내가 잘못한 기가. 그제 우주 네 아기를 찍기 전에 닥치고 있어. 너 진짜. <laughs> 야, 이간질하는 게 그렇게 재밌어서 친구를 팔아먹냐? 그거 참 바보다. 더 바보 같네. 너 정말 추하다. 큐큐. 아휴, 너 저격 실패. 신고 쌤한테 이렇게 마지막으로 쌍욕이나 먹어. 삐삐혀라. 큐큐. 마지막으로 광태 먹어. 나 갈게 빠.